주생목 시즌4 다섯번째 시간입니다.
대박.
대박. 절반 왔다.
이야, 이게 한편에 우리가 드는 에너지가 사실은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노 목사님이 굉장히 많은 시간을 기도하면서 준비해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기획, 연출, 감독, 편집, 배우를 담당하고 계십니다. 저는 숟가락만 올려서 함께 하는데 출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예미 목사님 휴가 중이셔서 사전 녹화로 지금 <laughs> 먼저 하고 있기 때문에 기적입니다.
네. 이거 뒤에 혹시라도 날씨가 좋으면 거제도 영상이 나갈 수도 있겠네요.
할렐루야.
<laughs> 아멘.
아멘. 마가복음 3장 우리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시는 그 모습. 여기서 손이 말랐다는 것은 뭔가 손이 붙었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오른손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안 펴졌는데 한가운데 일어나라.
이렇게 안 펴졌다는 거죠, 무슨 이렇게.
근데 이 손 마른 자는 원래 안식일에 들어갈 수가 없는데 숨기고 들어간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 사모함을 보시고 주님께서 아시고 한가운데 일어나라. 굳이 이렇게 치유를 안 해주셔도 됐지만 주님께서는 그 사모함이 귀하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더 귀하다. 생명이 더 중요하다.
중요하다.
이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십니다.
고치셔 주셨다.
그런데 손 마른 자 입장에서는 몰래 들어왔는데 가운데 일어나라 라고 얘기했을 때 그 용기가 대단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들어오는 것 자체가 용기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주님께서 내 손을 내밀라 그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저는 이렇게 고민했어요. 어떤 손을 내밀어야 되지? 그러니까 이게 손이 붙어있는, 말라있는 이 손을 내밀라라고 한 것인가, 아니면 멀쩡한 손을 내밀라라고 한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든 거죠.
이렇게.
근데 어떤 의미에서 저는 이미 내 손을 내밀라라고 얘기했을 때는 이 사람은 이미 치유가 됐던 거죠.
야, 이미.
이미 치유가 된 거죠. 왜? 주님께서는 기적보다 마음에 관심이 있고 관계를 맺기를 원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손 마른 자가 믿음으로 말랐던 손을 내밀어지니까 내밀어진 거죠.
잡으신 거, 잡게 된 거구나, 이렇게.
네. 그 회복이 일어난 거죠.
사람들이 예배당에 와서, 그러니까 회당에 와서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 가운데 주님과의 관계를 맺고, 그리고 주님과 관계 맺음으로 인해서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손이 펴진 것처럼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규례 때문에 말씀도 듣지 못하고 어떠한 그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 상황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들에게 있어서 이 잠잠하거늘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된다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라는 거죠.
그렇죠. 얘기를 못하는 거죠.
예. 이걸 고친다고? 저 사람 유대인 아니야?
그렇죠.
근데 왜 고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이들이 기적을 베풀었거나 이럴 자리도 아니었거니와 예수께서 그를 바라보시고 일부러 이렇게 세우셔서 모든 이들이 보게 하셨다는 것은 안식일은 규례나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날이다 라는 것을 대놓고 보여주신 거죠.
야, 저는 이게 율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사실은 이 바리새인과 헤롯 당은 이 율법이 목숨보다 귀하게 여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율법을 어떤 의미에서는 지근지근 밟고 율법을 깨트려 버리는.
밟아 그냥 막 깨트려 버리시는 것처럼 보이죠, 이게.
그렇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이 이거 목숨 걸고 행한 거예요. 내가 죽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들이 아, 선을 행하는 것이 옳은데 안식일에 이 율법이 더 중요하니까, 이 생명과 율법은 당연히 생명이 중요한데 이들에게는 이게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한 미지근한 그런 이도저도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 생각이 나네요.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근데 이제 6절 말씀이 저는 충격이었어요. 그러니까 율법이랑 생명, 삶에 대한 그 사람에 대한 사랑과 율법 중에 저울질하다가 율법을 택하는 이들의 모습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수님을 죽이겠다.
기득권.
네, 그렇죠. 내 틀을 잡겠다. 로마서 10장 4절에 이런 얘기 있죠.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그러니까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친 거는 주님께서 율법은 이제 여기까지다. 내가 율법의 마침이다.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사랑이고 생명이 귀하다는 게 율법의 완성이다.
그렇죠. 그래서 로마서 또 읽으시니까 13장이 생각나는데요. 로마서 13장 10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완성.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한 사건은 율법을 마치신 사건 플러스 율법을 완성하신 사건. 그것이 마가복음 3장의 손 마른 자를 고치는 사건의 그 출발을 보여주신 것이 아닌가.
3장에 손 마른 자를 고치는. 그렇죠.
이렇게 묵상하니까 은혜가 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도 틀을 좀 깨야 한다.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게 예수님을 이들처럼 반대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그렇죠. 그래서 오늘 마가복음 내용은 무엇입니까, 목사님?
오늘 마가복음 내용은 복음서에서 중심을 이루고 있는 비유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그래서 이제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마가복음에서 주된 비유가 뭐가 있을까라고 하면 이 씨에 대한 비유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씨 뿌리는 비유, 스스로 자라나는 씨의 비유, 그 다음에 겨자씨에 대한 비유, 이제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뿌리는 비유. 겨자씨, 겨자씨. 그리고 이거를 이제 다르게 얘기하면 하나님 나라에 관한 비유.
그렇죠.
그래서 마가복음 4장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뭐냐? 저는 마가복음 1장에 보면 하나님 나라가 가까워왔다. 때가 찼다. 그러니까 너희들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회개하면 된다. 회개하면 결실할 수 있다. 열매 맺을 수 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인데 이것을 그냥 얘기하면 그들이 상처받고 너 죄인이다. 죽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것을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비유로서 부드럽게 너희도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다.
부드럽게.
열매 맺을 수 있다. 스스로 자라날 수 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거다 라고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어떤 의미에서 또 눈높이로 또 이방인들을 향해서 쉽게 알아듣게 말씀을 하셨지만 제자들도 그 옆에서 깨닫지 못하는, 그래서 들을 귀 있는 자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근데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왜 비유로 말씀하셨을까?
그 비유가 이제 씨에 대한 비유가 이제 나오는데, 그 당시의 시대적 상황이 이제
네. 아.
농경에 이제 집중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씨앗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다. 예. 근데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면 씨를 뿌려도 뿌리면 심겨지고 싹이 난다. 이제 이것까지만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씨앗이 싹이 나는 환경이 필요하고 때가 있어야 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오랫동안 씨앗이 싹이 안 나는 씨앗들이 있어요. 또 심지어는. 근데 이제 그런 씨앗들은 뭔가 자기가 심겨진 곳이 환경이 맞지 않아서 혹은 너무 메말라 있어서 그 씨앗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씨앗 그대로. 근데 남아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봤더니 싹이 나고 이런 씨앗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제가 <laughs> 경험한 거는 저희 집 옥상에 텃밭이 있거든요.
역시, <laughs> 역시 하늘농부.
<laughs> 텃밭에 있는데 거기에 그 씨앗들이 좀 뿌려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을 돼서 뭐 이렇게 제가 안 꺾어 놔가지고 여물어가지고 씨앗이 떨어졌었는데 뭐 한동안 이게 싹이 안 나다가 재작년에 심어놨던 씨앗이 이번에 싹이 났습니다.
아,
부추가.
이야, 대박이네요.
네, 그래서 지금 뜯어먹고 있는데,
좋네요.
네, 씨앗한테 미안해요. 일단 뭐 자라나면 뜯어 먹어야 되니까.
그렇죠.
<laughs> 일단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비유가 혹시 이런 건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제가 드는 생각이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좀 내가 기다리겠다라는 의미도 있는가요?
기다리겠다. 네, 일단 나는 말씀을 심었고, 그러니까 너희가 그 말씀을 깨달을 때까지 나도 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환경이 어쨌든 네가 물을 받든 받아 먹든 아니면 놔두든, 그거는 이제 뿌리를 내리는 것은 씨앗의 몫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네, 환경이 만들어졌을 때 내가 나오게 될 것인가 아니게 될까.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마음이 비유를 통해서 좀 전해졌을 때, 저같이 비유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은 잘 전해지지 않는데, 그런 씨 뿌리고 이런 부분에서 조금 경험이 있는 사람은 이게 느껴지니까 더 다가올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곧바로 뭔가 싹이 나는 걸 기대하면 안 돼요, 우리는.
저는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곧바로 심겨져서 다음날 아침 되면 쑥 자라있다. 이제 이게 아니라 기다려서 이게 또 중간에 죽을 수도 있고, 또 그 기다려서 싹이 나서 이제 막 꽃도 피우고 열매를 맺을 때까지는, 예, 돌보시고 지켜보시겠다.
네. 네. 그래서 어려운 것 같습니다. 기다려야 된다는 게 이게 어렵고, 저는 이렇게 막 딱 때리면 바로 반응이 오는 거를 이렇게 딱 찌르면 아야 이렇게 했는데 찔렀는데 아무 반응이 없어.
<laughs>
그러면 좀 마음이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한데, 비유는 그걸 기다려야 되는 하나님의 마음.
예, 기다리신다. 하나님도 기다리시고 우리도 기다리고. 그래서 요 책의 77쪽에 이런 얘기 나와요.
네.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일어나는가? 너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에 천천히 존재의 깊은 중심에서 일어난다. 서서히 마치 빛이 방안 구석구석까지 닦는 것을 막을 수 없듯이 저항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일어난다. 이제 요렇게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다. 이렇게 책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신묘막측한 거기 때문에 회개하고 복음을 믿고 열매를 낸다. 굉장히 단순한 논리지만 사실은 이걸 표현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비유로 조금은 복잡하게, 조금은 어렵게, 조금은 눈높이에 맞추어서 더 쉽게 더 설명을 해주신 것이 아닌가. 이것이 주님의 또 마음이지 않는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한편으로는 땅이 어둡잖아요.
네네.
땅 속은. 근데 어두운데 빛으로 나아오라 하고 물을 주는 거. 싹이 나와서 빛으로 나가와서 이제 햇빛을 받고 공급받듯이 어둠 속에서도 양분을 주시고 나와서는 빛의 양분을 주신다. 네, 요런 생각도 갑자기 드네요.
어떤 의미에서는 비유로 말씀하시면 오해하기 쉽거든요.
오해가 쉽다.
네. 그래서 결국은 비유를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해석을 하는 과정에서 성령의 조명하심이 없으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비밀을 깨달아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고 열매로 나아가야 되는 것인데, 그게 아니라 자의적인 해석으로 인해서 오해하게 되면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없으면 더 하나님과 멀어질 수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비유를 대할 때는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간구해야 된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 <laughs> 그러니까 의사가 쓸데없다라고 하시는 말씀도 그런 의미일 수도 있겠네요. 선생님.
그렇죠.
내 멋대로 해석하지 말고 내가 나의 의를 위해서 해석하지 마라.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성경은 사서로이 해석되면 안 되는 책인데, 그래서 비유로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지만 메시아는 이렇게 좀 숨겨두고 감춰지게 하는 것도 이게 연결이 되는 것이 아닌가.
감춰주신. 네. 아까도 삶의 자리가 농경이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요 비유로 말씀을 하신 이유가 삶의 자리로 돌아갔을 때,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삶의 자리로 돌아갔고 씨를 뿌리고 그 농부의 마음으로 다시 이제 봤을 때, 그 말씀이 이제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삶에서 주님의 말씀이 어떻게 보면 사라지는 거거든요. 씨를 뿌리고 싹이 나는 것을 보면서 아, 이게 이 얘기구나 해서 들을 귀가 생기고 깨닫게 되는 뭔가 그런 효과도 있지 않을까.
그렇죠.
효과라고 하긴 뭐하지만 예수님께서 어떤 장치를 그렇게 좀 만들어 놓으신 것 같다.
야.
네, 저는 이 비유를 생각할 때마다 이제 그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마가는 비유를 이렇게 전승으로 해서 중요하게 생각했지만 마태는 이 비유를 이제 설교와 또 연결이 돼서 말씀하면서 저는 지금 그게 생각이 나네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다.
와,
이게 굉장히 비유적인 표현인데, 그래서 그 내용을 살펴보면 밭에 감춰진 보화를 발견하면 당장 캐는 것이 아니라 덮어놓고 집 팔고 땅 팔아서 이 땅을 사는 것이 하나님 나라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찬송으로도 있잖아요.
이 땅 산다.
노래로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요즘 시대에 되게 맞는 노래다. 땅을 사야 된다.
결론이 그렇게 갑니까?
그렇죠. 집 팔고 <laughs> 냉장고 팔고 차를 팔아서 땅을 사야 된다.
<laughs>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다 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 성령의 조명하심이 있으면 땅을 사야 되는 것이 아니라 땅 속에 감추어진 보화가 더 중요하다.
81쪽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예수님의 삶에서 시작하여 예수님에게 부름받은 이들의 삶, 예수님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꽃피우고 스스로의 삶을 세상에서 그 역사를 넓혀 나가는 공간으로 삼는 사람들의 삶 안에서 세상을 변혁하십니다. 요 말씀을 제가 왜 이렇게 읽어드리냐면 우리들의 삶이 심겨진 씨앗이 되고 또 예수님의 그 비유가 우리의 삶이 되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이 그렇게 꽃피우고 또 싹이 나고 변화가 시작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과 또 뭐 이런 이야기들을 읽으면 좀 은혜가 돼서 여러분들 한번 좀 나누고 싶었습니다.
네, 여러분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밀을 비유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주입식 교육이 아니라 이 주입식 교육이 아니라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비유를 통해서 스스로 성령이 조명하심 안에서 깨달으라, 스스로 깨달아서 너희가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라 라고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저는 마무리를 해봅니다.
네, 목사님 이번 주 숙제는?
이번 주 숙제는 비유니까요. 마가복음 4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할게요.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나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밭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마음 밭인지를 여러분 한번 묵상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길가, 돌밭, 가시딸기가 어떻게 좋은 땅이 될 수 있을까를 한번 묵상해 봐도 좋겠습니다.
네.
목사님 뭐 생각나는 뭐 질문 없으십니까?
뭐 씨앗이 말씀이라 하면 우리가 말씀을 따라 말씀과 함께 말씀이 되어 심겨지는 삶이라면 이 밭이 우리가 삶에 살아가는 삶의 자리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함께 또 다양하게 좀 묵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가복음 이 10절부터 20절까지가 이 비유에 대한 해석을 주님께서 좀 해주신 거를 마가가 하나님의 감동을 잘 기록했으니까요.
네.
참고하셔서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네, 벌써 5편이니까요.
여기까지며.
이제 절반이 지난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네, 총 10편 중에 5편이니까 진짜 많이 했네요.
네. 저는 휴가 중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럼 6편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주도 평안하시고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계속 좋은 생각만 축복합니다.
네, 계속 좋은 생각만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